손을 좀 많이 쓰고 난 후에 어느 날부터 손가락이 안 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방아쇠수지라고 하는 질환인데요. 보통 골프칠 때처럼 손을 꽉 움켜쥐는 행동을 많이 하면서 잘 발생합니다. 자가진단하는 방법은 일단 자고 일어나서 손을 쥐었다 펼 때 한 손가락이 잘 안 펴집니다. 힘을 줘서 펴려고 하면 딸깍하는 느낌과 함께 펴지거나 심한 경우는 아예 안 굽혀지거나 안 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손가락의 중간에서 걸리는 느낌이 들지만 사실은 손바닥에서 걸리는 겁니다. 손가락을 편 상태로 손을 살짝 오므려 보시면 깊은 주름이 하나 보이는데 이 주름에 바깥쪽과 안쪽을 잇는 선을 쭉 가상으로 연결했을 때 이 부위부터 한 1cm 위쪽까지 손가락을 굽혀주는 힘줄이 통과하는 활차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의 경우는 손가락과 손바닥을 잇는 주름 부위에 활차가 있습니다. 손을 무리하게 사용하면 이 활차를 통과하는 힘줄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 힘줄과 활차 사이에 유착이 발생해서 손가락이 부드럽게 안 움직여지는 방아쇠수지가 발생합니다. 이 활차 부위에 엄지손가락을 대고 움직여 보시면 다른 정상 손가락에 비해서 딸깍딸깍하는 느낌이 나기도 하고 이 부위를 꽉 누르면 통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그럼 치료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걸림이 심하지 않은 경우는 휴식과 스트레칭 등으로 호전될 수 있습니다. 보존치료에 호전이 없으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활차 부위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게 되면 처음에는 거짓말처럼 통증과 걸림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은데 운이 좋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 치료에 완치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많고 이 주사를 반복하게 되면 상황이 점점 더 나빠져서 힘줄은 더 손상되고 약해지게 됩니다. 방아쇠수지가 오래되신 분들은 여러 번 주사 치료를 하고 이 부위가 하얗게 변해 있는 분들도 많은데 이는 스테로이드 주사에 의한 피부 탈색 현상입니다. 해롭지 않은 주사 방법으로 DNA 주사나 태반 주사 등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효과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결이 잘 안되는 경우 대부분 수술이나 시술 등을 선택하게 됩니다. 수술은 활차 부위에서 힘줄을 감싸고 있는 인대를 칼로 끊어주는 방법입니다. 시술은 주로 하키나이프 같은 특수도구를 사용하는데 이게 하키나이프입니다. 끝이 갈고리처럼 뾰족한 칼로 돼 있어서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피부 아래로 관통해 들어가서 인대만 끊어주고 나올 수 있게 고안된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술이나 수술을 통해 걸림을 해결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손가락에도 걸리는 게 발생하거나 손이 저려지거나 엄지손가락 같은 경우는 수술 이후에 손가락을 굽히는 힘이 약해지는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술은 가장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hydrodissection 치료가 있습니다. 저는 주로 이 치료를 사용하는데 힘줄이 유착된 부위를 초음파로 확인해서 5% 포도당 용액으로 수압을 이용해서 유착된 부위를 박리해주는 방법입니다. 영양제로도 사용하는 포도당 용액만 쓰기 때문에 부작용도 없고 몸에 전혀 해롭지도 않습니다. 스테로이드 주사처럼 한 번에 싹 나아지진 않지만 보통 한 일주일 간격으로 3-4번 정도 반복해서 치료해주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호전을 볼 수 있습니다.